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그저 보내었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추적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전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은 1세기 실제 팔레스타인에서 일어났었던 사건을 근거로 한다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서나 요한복음서를 읽을 때 이것을 고백으로 받아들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실제 일어났었던 일이라는 것을 근거로 이 사건을 추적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고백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고백한다는 것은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나는 그것을 믿는다 라는 것이 고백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1세기에 예수님 사신 당시에 예수님 주변에서 이 일이 일어났었다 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가운데 이 믿음의 견고한 토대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교양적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것이 안 받아들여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이 안 자라지요. 화요일에 우리 예수님은 논쟁과 가르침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동안 예수의 소문을 예루살렘에서 듣고만 있었던 사람들이 이 벌떼처럼 예수님에게 다가왔습니다. 크게 네 그룹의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본물과 같은 질문들을 터뜨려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올가매려고, 어떤 자들은 예수님을 곤혹스럽게 하려고, 혹은 진리의 교사인지 시험해 보려고 예수님께 다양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렇게 적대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인 가운데서도, 그 포위망 한복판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조금도 개의치 아니하시고요. 계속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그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이지만 아주 강한 분입니다. 아마 외유내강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 주님은 환경과 여건이 어떠하든지 간에 진리를 선포하는 데 있어서는 날을 세우십니다. 왜냐, 결국 그것이 백성을 살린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환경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죠. 우리는 하나님 보고 일한다고 하지만 환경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든지 적대적이거나 뭔가 나를 받쳐주는 환경이 형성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의욕이 감퇴되고 꺾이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항상 이 진리를 선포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당당하고 분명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많은 예수님의 강화 중에서 복음서마다 어떤 것은 선택하고 어떤 것은 선택해서 기록하지 않는 반면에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 모든 공관복음서가 공통적으로 기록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에 담겨 있는 그 구속적 의미, 구원의 의미를 명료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 여러분들이 1절을 한번 보시면 한 사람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 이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두르고 망대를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때가 지난 뒤에 농부들에게 소출의 일부를 세로 받으려고 자기 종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은 종을 때리고 되돌려 보낸 것입니다. 또 다른 종을 보냈습니다. 같은 패역한 짓을 반복했습니다. 나중에는 이 사람이 보낸 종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 사람이 방도를 찾지 못하고 쩔쩔매는 것 같이 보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 이 사람은 끌려다니는 것 같이 나타납니다. 생각했습니다. 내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그를 존대하겠지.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으로 내가 보내는 방편이다. 이 농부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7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에 잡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이게 전체적으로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의 스토리예요. 어느 저명한 신약학자가 쓴 주석을 보니까 질문을 던졌더라고요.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 희곡으로 치면 희극이냐 비극이냐. 전체의 스토리가 아주 좀 암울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약학자는 비극에 해당되는 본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세요? 이 비유 희극입니까? 비극입니까? 여기 이 8절까지 보면 비극입니다. 이 사람은 쩔쩔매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결국은 아들까지 빼앗긴 것입니다. 그런데 9절로 넘어가면서 대반전이 일어나지요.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아, 이 사람, 이 악한 농부들의 처신들에 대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전전긍긍하면서 상황에 끌려다니며 안타까워하는 것 같이 보였던 이 사람, 사실은 포도원의 주인이었던 것입니다. 그 농부들을 진멸하는 그 정도의 힘을 가진 주인이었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 나타나는 모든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진실의 창을 확 열어제쳐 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창을 열지 않고요. 처음에는 스토리 속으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셔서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진실의 창, 하나님 나라의 창을 확 열어주십니다. 이때 항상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 보면 이 사람이 실체가 어떠한지 명료하게 드러나지 않고 상황에 끌려다닙니다. 그런데 8절에 오면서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해서 오너십, 소유권이 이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명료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단순히 주인일 뿐만 아니라 무력을 동원해서 이 악한 농부들을 응징할 힘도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질문이 일어나지요. 그러면 그가 포도원의 주인이고 이처럼 무력을 써서 악을 응징하고 정의를 가져올 힘도 있었는데 왜 도대체 여태까지 이 농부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처럼 질질 끌려다니고 있었는가? 뭘까요? 참았던 것입니다. 참으면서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 포도원의 농부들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이 포도원의 농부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돌이켜서 결국은 주인 자신이 만든 포도원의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포도원의 주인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는 거예요. 당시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이 주인이 누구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결국은 아, 그 주인이 하나님이었구나. 주인은 하나님이고 포도원은 세상이고 종은 구약에 보내졌던 예언자들이며 아들은 예수님 자신이야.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은 아직 이 아들이 예수님이요 자신들을 구원할 자라는 걸 모르지요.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뒤에 제자들이 제일 먼저 깨닫고 그 뒤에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이것이 예수님을 나타낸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결국은 듣는 이들에게는 앞부분은 비극처럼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것은 희곡으로 치면 희극입니다. 기쁜 소식이야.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극처럼 보이십니까? 만일에 이게 내가 하기에 비극으로 보인다면요, 내가 지금 그 농부들의 무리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laughs> 비극으로 보이는 거예요.
반면에 이 사람이 포도원의 진정한 주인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을 주인으로 섬긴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소망이요 놀라운 복음인 것입니다. 이 사람들아, 그렇게 하면은 안 돼. 그분이 주인이야. 그분이 지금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우리 앞에서 쩔쩔매고 있는 것 같지만은 그분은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계신 거야. 주인이 보낸 종들을 그렇게 대하면 안 돼, 이 사람들아. 그분의 아들을 그렇게 대하면은 안 돼. 라고 생각하면서 안타깝게 여기고, 많은 사람들은 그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처럼 그것이 대세인 것처럼 생각하며 쫓아가고 있지만 어떻게라도 주인의 명을 지키려고 했던 그 사람들, 그들에게는 소망이고 복음인 것입니다. 역사의 끝에 결국은 포도원의 주인이 승리하신다. 그것을 결국 나타내는 것이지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이미 복음이 우리 안에 와 있는 이 한복판에, 이미 예수께서 부활하신 은혜 속에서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이 주인을 진정한 주인으로 믿고 따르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인생 결국은 승리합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이 믿을 수 있느냐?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본분을 잃고 경계를 넘어섰던 자들에게도 복음이에요. 여러분, 죄를 짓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경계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죄가 뭔가요? 선악과를 따먹은 게 왜 그리 큰 죄입니까? 여느 과일 중에 하나 아닌가요? 아니었던 거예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경계가 있어요. 이 경계를 결국은 넘어가게 되면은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계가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지켜야 되는 경계가 있고, 장로님들은 장로님들로서 지켜야 되는 경계가 있고, 성도들은 모든 성도로서 지켜야 되는 경계가 있고, 평신도는 평신도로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지켜야 되는 경계가 있는 거예요. 이 경계를 넘어가게 됐을 때 결국은 그것이 죄가 되고 악이 되는 거지요. 이 사람들 자신의 본분을 잊고 경계를 넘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서도 여전히 복음입니다. 왜냐? 이 비유를 듣고 돌이킬 기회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항상 따뜻하고 부드럽고 자상하고 달콤하고 좋은 것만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은 진리의 교사이시기 때문에 때로 내가 어그러진 길로 가고 있을 때, 내 공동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이 보일 때는 엄하게 가르치시기도 하세요. 그리고 그것은 나에게 아주 따가운 아픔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때 돌이킬 기회를 내게 주시기 때문에 그것은 나에게 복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비유는 결국은 무엇입니까? 희극이죠. 희극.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를 거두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비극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농부가 주인의 아들까지 죽여서 포도원 밖으로 내어 던질 때 이 악한 농부들은 자신들이 승리를 거둔 줄 알았습니다. 이 포도원은 자신들이 갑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이 포도원은 다스리고 통제하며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경영되는 이 세상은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포도원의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삶은 지극히 초라해지는 거예요. 쓸데없는 것에 인생을 허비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발을 동동 구르게 되지요. 내 신실한 삶이 아무 열매도 결실도 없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그런데 그 무력해 보이던 사람이 결국은 포도원의 주인이고, 그리고 어느 날 와서 판을 반전시켜버린 거다. 그리고 모퉁이 돌처럼 보이던 자들이 버린 돌이 되어버리고, 버린 돌처럼 보였던 자들이 모퉁이 돌로 사용된다. 우리 주님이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1절 보시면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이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비유는 당시 예수님의 정신세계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바라보시며 지금 십자가를 향해 나가시고 계신지를 명료하게 보여주시는 비유예요. 내가 뿌린 씨앗은 절대로 땅에 떨어져서 그냥 썩어버리지 않는다. 반드시 때가 되면 발아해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으며, 그리고 그 열매는 또다시 자라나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어서 수천, 수만의 생명이 되어서 이 땅 속에 당당하게 뿌리를 내릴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우리 주님 그것 보시고 믿으시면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그 눈빛이나 표정은 절대로 비장하지 않아요. 영혼 깊숙한 곳에는 기쁨으로 가득 차 계셨을 것입니다. 마지막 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육의 마지막 것을 꺾으시기 위해서 기도하실 때까지 우리 주님은 흔들리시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생각나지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자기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마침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자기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는 넉넉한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종교개혁의 창시자를 루터라고 봅니다만, 이 루터라는 사람이 이 땅에 오기 위해서는요, 이미 썩어지는 밀알이 되었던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루터가 태어나기 정확하게 100년 전에 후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후스는 이미 루터가 주장했던 많은 신학적 골격을 100년 전에 형성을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만인제사장설을 얘기를 했었고요. 성경을 사제의 손에서 만민의 손에 들려줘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결국은 로마 교황청의 꼬임에 빠져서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말은 열매를 맺지도 못하고 그렇게 역사 속에서 사그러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고 난 뒤 100년 뒤에 독일의 한 이름 없는 수사가 이 사람이 쓴 책을 읽는 가운데 영혼이 개벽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이 뜨거워져서 종교개혁의 불을 바로 이 루터가 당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서 진리를 따라 살고 믿음을 따라 산 걸음은 반드시 승리를 거둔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는 이 진리의 걸음 당당하고 신실하게 계속해서 걸어가세요. 절대로 환경에 위축되거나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여건 때문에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에 신실하게 순종하세요. 내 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내 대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 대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군가 여러분들이 뿌린 그 믿음의 씨앗의 토대 위에 서서 결국은 믿음의 걸음을 다시 걸어가게 되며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승리를 거두십니다. 관건은 무엇이냐? 하나님 편에 서느냐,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느냐, 진리의 편에 서느냐, 아니면 잠깐의 임시응변적인 방편에 서느냐, 불의의 편에 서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진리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 주실 것 믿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견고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드립니다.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우리 자신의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 앞에 견고히 잡아주시고 진정으로 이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명료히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 때로는 힘이 없어 보이시고 무력해 보이시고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시고 정말 이 악한 세상에 끌려가셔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것 같으나 우리 주님은 참으시고 기다리시며 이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까지 그들도 포도원의 혜택을 볼 수 있기를 위해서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고 계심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돌이킬 자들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그 포도원 주인이 진정으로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 묵묵히 섬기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오늘 이 비유 속에 하나님은 결국은 자신의 일을 이루시며 악해 보이는 이 세상의 판을 뒤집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실현되며 모퉁이돌이 머릿돌이 되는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임을 믿어 확신하여 진리의 걸음을 넉넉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속에 있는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게 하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그 기쁨을 위하여 넉넉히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이 자리에 고개 숙여 기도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 세상의 온갖 악한 포도원 농부들이 호령하며 군림하며 주인 행세하고 우리도 그 속에 들어오려고 손짓하는 유혹으로 가득 찬 세상 한복판에서 포도원에는 주인이 있으며 그 주인은 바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심을 믿어 확신하여 오늘도 믿음의 걸음을 신실하게 걸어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이 제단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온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